오늘도 시장 흐름 차분하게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코인은 바로 뻣지펭귄입니다. 작고 귀여운 이름과는 다르게 최근 차트 흐름은 꽤나 거칠었죠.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의 바닥 확인 가능성, 그리고 기술적 반등의 여지는 충분히 열려있는 위치입니다. 지금 이 흐름이 의미하는 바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이 코인을 보유 중이시거나 추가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보시다가 중간에 궁금한 점 생기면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개인 포지션 기준으로 맞춤 전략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트는 업비트에 상장된 뻣지펭귄의 일봉 차트고요. 기준 날짜는 2026년 1월 22일입니다. 현재 시세는 15원이고 전일 대비 플러스 0.135%, 즉 소폭 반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고가는 15.3원, 저가는 14.7원, 시가는 14.8원에서 출발해 현재까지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무려 6억 6천여만 개가 거래되었고요. 거래대금은 약 98억 원에 달합니다. 이 정도면 단순 개미 매매가 아니라 세력 유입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둘 수 있는 구간입니다. 거래량이라는 건 항상 우연히 터지진 않죠. 이렇게 의미 있는 수치가 나오는 구간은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분기점이라는 말입니다. 혹시 이 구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지금 자리 기준 보유 대응, 신규 진입 타이밍 같이 정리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보겠습니다. 뻣지펭귄은 10월 초까지만 해도 50원에서 60원대까지 꽤 높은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10월 중순부터 급격한 하락이 시작됐고요. 11월엔 30원, 이후엔 20원 선까지 거의 단숨에 무너졌습니다. 사실상 3개월간 거의 쉬지 않고 하락해온 흐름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12월부터는 횡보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15원에서 20원 사이에서 계속해서 박스권 흐름이 반복되었는데요. 이런 흐름은 기술적으로 보면은 바닥 다지기 또는 세력 매집 구간으로 해석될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합니다. 현재 15원이라는 가격대는 심리적 지지선 역할을 반복하고 있고요. 최근의 캔들 패턴을 봐도 매도 압력보다는 버티는 힘이 조금씩 생겨나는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거래량이 줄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최근 3일간의 평균 거래량도 2억 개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건 누군가가 계속해서 물량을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손절 매물이 아니라 매집성 수급이라는 신호로도 읽을 수 있죠. 이런 구간에서 주목해야 할 단기 저항선은 16원 중반입니다. 이 가격대를 거래량을 동반해서 돌파하게 되면 20원대 재진입 시도도 충분히 가능한 그림이죠. 반대로 하단에서는 14원 초반이 무너지게 될 경우 12원 구간까지의 하락도 열어두고 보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냥 버티는 구간이 아니라 철저한 대응 전략이 필요한 타이밍입니다. 지지선이 깨졌을 때 어떻게 손절할 것인지, 반등이 나왔을 때 어디까지 보유할 것인지 기준이 명확해야 합니다. 이런 기준 없이 대응하시면 반등이 와도 타이밍을 놓치기 쉽죠. 그래서 미리 시나리오를 정리해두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심리적인 부분도 짚어보겠습니다. 15원이 너무 싸 보여서 더 떨어지겠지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코인 시장은 단순 가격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시가총액, 유통량, 거래량, 시장 분위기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만으로 저평가, 고평가를 판단하긴 어렵습니다. 지금 구간에서의 신규 진입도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단, 리스크 관리를 위해선 짧은 손절 기준이 반드시 필요하죠. 기준이 애매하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주세요. 지금 시점에서의 타점, 분할 진입 전략, 보유 대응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010-9959-6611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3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100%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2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10개 종목 중 8개는 수익, 나머지 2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80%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